안녕하세요, 슈퍼메리입니다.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해드릴 말이 있습니다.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좀 힘들어하는데, 그래서 조금만 쉬겠습니다. 조금만 쉰 다음에 아마 5일 정도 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5일 후에 만나요. 슈퍼메리였습니다. 아, 맞다. 그러고는 좀 간단한 게임을 좀 해줘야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가시죠. 고고! 여러분들, 클래시를 왔습니다. 여기를 제가 한번 꾸몄는데요. 꾸민 제 마을 한번 보시죠. 짜라라라따, 짜라라라라라. 이렇게 했습니다. 일단 여기에 제가 마법사 타워 했고요. 여기는 이렇게 아트 타워 2개. 제가 아마 5일로 갔어요. 5일로 가서 했고, 여기는 꽉 찼고요. 그 다음에 한번 전투를 가보도록 하죠. 그럼 먼저 여기부터 간 다음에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고고! 일단 여기서 센 상계를 좀 쳐야 돼요. 오, S인 것 같은데 10만 정도는 많이 있지. 야, 근데 왜 이래 업그레이드 안 했냐? 제가 승리한데 이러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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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만 다 터졌는데. 와, 역시 선생은 클래스. 자, 그럼 여기를 덮어주겠습니다. 비싸주고요. 이게 게임 끝났습니다. 여기 대공포가 있었네? 대공포가 있다는 걸 상상을 몰랐네. 그래, 괜찮습니다. 저희 지금 괜찮 해가지고, 이 정도면 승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좀 스킵하죠. 스킵! 여러분들 역시 가망이 없습니다, 여기는. 별 한 개라도 따면 어떻게 할 수 있긴 한데, 몰라요. 아마 여기 두 개를 부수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. 애가 만약에 여기를 부순다, 우리는 바로 승리입니다. 지금도 충분히 많이 부러졌거든요.
지금, 근데 애가 지금 멘탈이 나면요. 아마 4월 되는 것 같아요, 애가. 좀 많이 뜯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별 한 개라도 좀 개꿀이니까요. 쭉쭉 빨려, 쭉쭉 빨려. 오. 이거 진짜 홀만 안 부수면 돼. 바로 앞에 있는 이거랑 이거 부수면 돼. 그러면 딱 작전 완성이야. 일단 바바리 한 개 부쉈고요. 안 돼! 야, 야, 이씨만! 야, 그냥 장인의 집 부숴라. 이러면 제가 계획이 어긋나는데요. 아니, 뭐해? 잠시만. 오, 위에! 아처들이 다 하고 있었습니다. 저 몰랐네요. 오, 아처들은 다 부수고 있었네. 이러면 보석 한 개라도, 별 한 개라도 없겠네요. 오, 막 부쉈네요. 오, 부쉈네요. 이러면 조금이라도 많이 얻었죠? 자, 꿀팁. 여러분들 꿀팁 많이 쓰세요. 이렇게 멍청이 같으면은 잘 해줘야 돼요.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졌는데도 85,000 들어갔죠? 완전히 잘한 건 이 정도면. 그러면 제가 또다시 해명을 해야 되는데요. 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조금만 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조금만 쉬어가지고 제가 그러면 빨리 끝내면 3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슈퍼였습니다. 바이!